지금 계속 패트가 별것도 안 깔았는데 용량이 다 가가지고 미치겠습니다. 우리 갈 거예요. 예, 다 먹습니다. 예. 와, 친구 하네요. 친구 오랜만에 하네요. 예. 저도 오랜만에 3416. 진짜, 진짜 오랜만에 조심을 하려고. 파워도 이렇게 7 이렇게 좀 이렇게 나왔네요. 좀 많이 좀 여기 좀 바뀌었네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이걸 오늘은 뭐 쿠키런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한 이유가 있다 이 말이야. 무료, 와, 대형 상자를 무료로. 아, 브롤리데이. 진짜 대형 상자를 무료로 주네. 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대형 상자를 뭐 무료로 주는 거는 또 처음이네요. 와, 야, 이거 오랜만에 이거 산타로. 근데 산타 마이크가 오늘 가장 좋아. 아무튼 여기 또 할인을 해주시네요. 예, 해주시네요. 예. 브롤리데이 스킨 인심 쓰네요. 예. 렉이 너무 많이 걸린다. 간다. 나와. 아, 이거 들이대. 보석! 보석이라도 해주면 감사해. 그래서 캐롤 너무 좋아. 랭크 15, 랭크 15까지 했나 내가 예전에? 언제? 너무 안 했어 진짜. 좀 비교돼 진짜. 요즘에 클로 다시 유행 탔다고. 우와, 나왔구나. 와, 비랑 나왔구나. 아, 난 또. 아, 맥스는 아직 안 됐나 보네. 다음 주에 하나 보다. 와, 이거 진짜. 불을 다시 시작해야 되나요? 레와. 아, 레드 와이프. 레와. 와, 이게 좀 벌들이 돌아다니는데 좀 잘했네요. 와, 와, 와. 다시 엉크가 좀, 이게 좀 딴 거 하느냐고 좀 늦어가지고. 허니코트라는 게 있던데. 벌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는 꿀이랑 상관이 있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오늘 로사의 조수라고.
친선하는 방법이 뭐지? 팀 코드 생성 이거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아, 이게 이모티콘. 말을 할 수가 없어. 욕하는 사람들을 방지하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기도 해요. 팀 어떻게 만드냐니까 이런 것도 생기고. 팀을 어떻게 한? 어떡하냐. 아, 여기 친선게임. 있어갖고 여기에서 이걸 해보면은, 예, 이게 프랭크를 잇는 새로운 Easter 버그, Easter egg. 여기 산타 마이크가 여기 매달려 있습니다. 예. 여기 맨 아래쪽에 산타 마이크가 매달려 있는데 좀 불쌍한, 이건 좀 해적다운 거를 좀 연출하기 위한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좀, 예, 크리스마스 장식 중에 여기 산타가 있습니다. 여기 매달려서 그런지, 대머리네. 예. 네, 걸려. 근데 또 여기서 산타 마이크, 아, 산타 마이크가 아니라 다이너마이크를 고른다면 이게 또 로딩 화면이 바뀌는 건 처음인가? 원조접이다, 이거 완전. 이게 여기지? 없어요, 없어. 아, 이것도 완전 신기하네요. 요건 틱, 복당 그런 거 있는데, 대리레벨이라 그러죠. 제가 마이크를 해서, 아니, 제가 산타 마이크를, 아니, 뭐라 해야 돼. 다이너마이크를 해가지고 여기는 없습니다. 아, 신기하다. 아, 신기해. 신기해. 그래서 오랜만에. 아이고, 아, 이렇게 내 걸려, 진짜. 이 운영이 진짜 없나 보다. 레화도 있고, 레화.
저렇게 나가는 방법 뭐야? 야, 좀 도와줘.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이거 빼는 방법이 뭐냐, 진짜. 아니, 뭐야, 이게. 어떻게 나가, 진짜. 뭐야. 그럼 나간 거야? 아, 안 나갔는데? 왜 팀 코드가 없어? 아까 있었는데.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가기에 좀 팀 코드 또 나가는 줄 알고. 그럼 나가는 줄 알고 그랬네요. 마지막으로, 선물 훔치기. 양말 채우는 사람. 산타니까, 해보자. 아이. 와, 벌써 있어, 이 사람? 비아랑 같이 해보네요. 비아, 비아인지는 모르겠는데, B로 나왔잖아. 네, B로 나온다네. 비가, 미치겠다. 왜 이렇게 렉 걸려. 나라도 트롤 돼. 뚱땅 뚱땅 잡아라, 빨리 가. 왜 이렇게 어렵냐, 나 이거. 좀 도와줘. 나 멀미날 것 같아. 이런 어렵게만 하는 건데. 지금 인터넷, 나 이거, 제 방이 너무 인터넷이 안 돼. 좀 막혀있어. 딴 데 비해서 좀 외곽돼 있는 것 같아. 제발 좀 도와줘. 얘들아, 난 렉 걸려. 네, 이 게임 내에서는 못하는 것 같아. 여기 있을 건데, 여기 있을 건데. 아, 겨울 좋아하는 분이네. 앞으로 좀 전진, 전진. 이렇게 느려. 아, 미쳐. 아, 진짜. 너 왜 와? 너 왜 와? 너 왜? 너 왜? 너 왜? 진짜. 아니, 누구, 이게. 아, 니네들이야. 좀 도와줘라. 국 날렸어. 아니, 나 진짜 집중을 못하겠어. 내가 못하는 걸 수도 있지만. 아, 나, 비, 진짜. 별, 진짜. 별. 개성, 개성. 전진하자, 전진, 전진. 야, 뭐야, 니가 가야 돼. 나 못 가. 괜히 골랐어, 이거. 아. 이거 뚫자, 이거 뚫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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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뭐야, 5분으로 써가지고 잠깐만. 에이씨. 야, 밀어주자, 밀어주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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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끌어, 어그로, 어그로 끌어. 어그로 줘, 어그로 줘. 막자, 얘들아, 막자, 얘들아. 나까지 포함해, 나까지 포함해.
가자, 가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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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무승부로 하면 다시 돌아오나? 오케이. 서든 타임, 서든 타임. 오버타임이야, 오버타임. 야, 나 진짜 미치겠어, 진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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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진 좀 해봐. 아, 내가, 아니, 너 너무 못해, 내가 앞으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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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지 마, 이 새끼야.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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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야, 밀고 들어가자, 밀고 들어가자, 밀고 들어가. 막아, 막아, 막아. 야, 니가 가져가, 니가 가져. 내가 어렵고, 내가. 뭔지를 모르겠다. 응. 렉 안 걸릴 때 하는 게. 응. 그리고 다이너마이크 선택한 게 나쁜, 아, 내가 못하는 것 같아. 지금까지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바이. 트롤 사죄.